하락장에서는 조금 다릅니다. 하락장에서도 개별주를 보는 건 맞아요. 근데 우리가 이때 당시에는 스윙이 아니라 좀 단타 개념으로 가야죠. 왜냐면은
반갑습니다. 수익맨 주미남입니다. 저희 수익맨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누구보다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물려있던 종목들이 상한가에 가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누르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시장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좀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을 했고 시장도 이제 좀 추세를 이탈하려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께서 종목보다는 좀 시장의 방향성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오늘 영상을 통해서는 현재 시장의 좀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익맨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이제 뭐 꾸준히 영상들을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오늘 영상도 좋아요와 댓글 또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익맨 유튜브 채널 아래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주미남 주식에 미치는 방법, 여기다가 이제 영상들을 뭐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제 뭐 개별주들에 대한, 그리고 뭔가 큰 업종들에 대해서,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오늘 영상처럼 뭔가 시장 대응 전략에 대해서도 또 이제 꾸준히 영상들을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는 만큼 또 개인 투자자분들 많이 도움을 받아가고 계시죠. 그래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 영상 바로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제가 이제 꾸준히 좀 말씀해드리는 부분이 시장이 좀 이제 하락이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좀 강조를 해드렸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그러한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이제 뭐 연초부터 해가지고 오, 유월 달 이제 정도까지만 하더라도 시장이 충분히 상승할 수가 있다, 삼천삼백 포인트를 넘어서 삼천오백, 육백 포인트 정도까지 상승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들을 좀 말씀을 해드렸었죠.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말씀을 해드렸던 명분으로 잡았을 때는 결국에는 상승할 만한 건가 추가적인 모멘텀은 부재하지만, 이게 공매도가 이제 오월 달에 부분 재개가 됐죠. 코스피, 코스닥 시가총액 이제 뭐 상위 백오십, 이백 종목들에 한해 가지고 공매도를 할 수 있게 됐고, 근데 실제 현재 이때 당시에는 이제 외국인들의 매수에 의해서 이제 공매도가 어느 정도 좀 소화가 되는 모습들이 나와줬었죠. 물론 공매도의 거래대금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기는 했지만 결국에는 시장에서는 소화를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흔히 공매도 세력은 결국에는 매수 세력으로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당장의 공매도 세력에 의해서 뭔가 시장에 압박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근데 그걸 오히려 소화를 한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공매도라는 거는 숏커버링으로 인해서 매수 세력으로 전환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히려 그 공매도 세력의 힘에 의해서 시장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부분들을 좀 말씀을 해드렸었어요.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삼천삼백 포인트 이제 부분까지 갔다가 결국엔 여기서 추가적인 좀 조정이 나타났는데, 이때부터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본격적으로 뭔가 시장에 좀 개별주들의 좀 장세가 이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전까지만 이제 뭐 하더라도 특히나 뭐 삼, 사, 오월 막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뭔가 이 뭐 조선, 철강 쪽들 위주로 이제 좀 경기 민감주들의 좀 상승이 나오는, 그때 당시에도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면서 일 점 칠팔 퍼센트 정도까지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뭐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들, 지금도 이제 뭐 그런 이야기들 나와주고 있죠. 지금 십 년물 국채금리를 보게 되면은 이때였죠. 이렇게 위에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이 상황, 삼, 사, 한 오월달 정도에 계속 이제 치고 올라가는 모습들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들로 이때 막 원자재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강하게 치고 올라오고, 특히나 이제 뭐 철강주들 같은 경우는 실적이 기반이 되면서 더 강한 이제 상승의 모멘텀들이 보여줬었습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이제 많이 이제 조정이 나와주고 최근에 다시 좀 올라가는 모습들로 인해서 뭐 일 점 오 퍼센트를 넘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주게 되면서 최근에도 뭐 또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들 그런 이야기들이 나와주면서 뭐 성장주, 기술주들은 전반적으로 조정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런 뭐 경기민감주들, 가치주들 막 이런 종목들이 치고 올라가는, 그래서 뭐 증시로 본다라고 하면 이제 미국 증시에서는 나스닥 같은 경우는 조정인 반면에 뭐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뭐 상승이 나오는 뭐 그런 모습들이 지금도 연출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그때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이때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뭔가 이런 업종들, 섹터들이 움직이는 모습들이 나왔는데 이러한 칠월 정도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점점점 개별주들의 이제 좀 장세가 이어지는 모습들이 나와줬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이제 제가 이제 이야기를 좀 바꿔가지고 시장의 추가적인 대응 전략들을 좀 수정해드렸던 부분이, 우리가 지금 삼천삼백 포인트에 지금 상단이 막혀있는 것으로 조금 확인이 된다. 가야 할 자리에서 못 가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고, 특히나 이게 상승할 만한 모멘텀이 많이 부재한 상황이 그게 곧 악재로 지금은 작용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팔월 초 정도에 이때 당시에 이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근데 이때는 삼성전자가 치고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와줬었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딱 여기 부분입니다. 여기서 삼성전자가 치고 올라가면서 다시금 뭐 코스피가 삼천삼백 포인트 근처까지, 그러니까 삼천이백팔십 포인트 정도까지 상승이 나오는 모습들이 또 연출이 됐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제가 삼성전자로 인해서 시장이 상승하는 것은 안 된다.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상승할 때 코스피가 상승을 한다라는 거는 반대로 삼성전자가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코스피도 조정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한 종목으로 인해서 시장이 상승하는 거는 우리가 오히려 우려해야 된다. 좀 뭔가 경계 심리를 갖춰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말씀을 해드리면서 전략 수정하지 마시고 그대로 진행을 하시라는 부분을 말씀을 해드렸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이때 당시 이제 삼성전자가 반등이 살짝 나왔다가 이제 삼 거래일 반등 이후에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오다 보니까 이때 이런 대형주 중심으로 해가지고 조정이 나왔고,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타났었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제 뭐 대형주들뿐만 아니라 시장이 조정 나와버리니까 그냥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그냥 대부분의 종목들이 팔월 중순에 보시게 되면은 그냥 급락이 나온 모습들을 다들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특히나 이때 당시에 이제 보게 되면은 목요일과 이 금요일자를 보시게 되면 이때 투매와 함께 반대매매까지도 이제 동반 매도세가 이제 출회되다 보니까 이 전에 대한 이제 매도보다도 이때 당시에는 이 이거래일 만에 더 큰 매도가 이제 나와주게 되면서 시장을 강하게 조정이 나타나는 모습들, 그리고 종목들도 조정이 나오는 모습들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이제 많은 분들께서 좀 많이 걱정을 하셨었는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도 이제 포지션은 변함이 없죠. 왜냐면은 지금은 삼천삼백 포인트와 삼천백 포인트의 제가 기준 포인트를 말씀을 해드렸어요. 이거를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삼천삼백 포인트와 삼천백 포인트. 그러니까 결국엔 제가 이때 당시에 항상 이제 말씀을 해드렸던 건 삼천삼백 포인트가 가까워지면은 이때는 이제 시장이 지금부터 이제 시장이 상승하나 라고 생각을 할 게 아니라 결국엔 우리가 경계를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해드리면서 종목들의 대한 좀 이제 종목들 비중을 좀 축소하면서 현금 비중을 좀 확대해 가고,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우리가 인버스를 좀 이제 분할적으로 매수를 하자. 이거는 좀 약간 헤지용으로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해드렸어요. 삼천백 포인트를 이탈한다 하더라도 이때 당시에도 이게 결국에는 이제 시장이 이제 과하락이 나왔으니까 과하락으로 인해서 뭔가 우리가 이제 저가 매수 기회로 봐야 하냐, 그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결국에는 시장이 상승 명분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마찬가지로 삼천삼백 포인트에서 말씀해드렸듯이 종목들에 대한 이제 비중을 축소를 하고 현금 비중을 확대를 하면서 인버스 좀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는, 좀 약간 헤지용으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 그래서 삼천삼백 포인트와 삼천백 포인트를 똑같은 이 전략을 잡아드렸었습니다. 근데 제가 항상 말씀을 해드렸던 거는 이제 삼천삼백 포인트, 나도 삼천삼백 포인트가 가까워져서 뭔가 좀 더 시장 힘에 의해서 종목들이 그래도 좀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들이 나오고, 우리가 좀 위에서 뭔가 비중을 축소하면서 현금 비중을 확대를 하고 인버스를 좀 매수하는 게 좋겠다, 나도 그렇게 하고 싶다라는 부분들을 이제 말씀을 해드렸는데 결국에 시장이 그렇게 도와주지 않는 모습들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에서는 삼천백 포인트를 이탈하는 모습이 나타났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합니다. 결국에는 삼천백 포인트를 이탈했다, 이 숫자적으로만 우리가 볼 게 아니라 지금 현재에서 삼천백 포인트를 이탈을 했고 지금 다시금 이제 회복을 하면서 반등이 나올 때에 이게 뭔가 다시금 이, 이 전에 박스권으로 좀 돌아갈 수 있겠나라는 걸 좀 생각을 해보면은 이거에 있어서는 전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좀 잘 생각을 해보시면 지금은 외국인들의 이제 수급에 의해서 지금 시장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오늘 같은 경우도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제 좀 매수와 그리고 외국인들의 이제 매도, 그리고 기관들의 이제 쌍끌이 매도가 나오면서 현재 시장 하방 압력을 좀 줬었고, 특히나 외국인들이 대형주 중심으로 오늘 매도가 나왔습니다. 지금 수급을 보시게 되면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지금 오늘자로 프로그램 매도가 굉장히 과하게 나와줬었죠. 그래서 어제 이어서 오늘도 추가적인 매도가 나와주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이제 좀 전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오늘 추가적인 강한 매도와 함께 뭐 네이버도 매도, 삼성전자 우도 매도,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엘지화학도 매도가 나오는, 카카오 같은 경우도 매도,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렇게 쭉쭉쭉 보시게 되면은 매수보다 매도한 종목들이 훨씬 많다라는 거를 다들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에서 외국인들이 현물을 활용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주식을 사면서 결국엔 파생시장에서 수익을 챙기려는 전략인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에서는 박스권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를 만들고 있는 게 외국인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전에 요 당시에도 본다라고 하면은 방금 우리가 삼성전자를 봤죠. 지금 삼성전자를 보게 되면은 현재 삼성전자가 이전에 빨간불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매수를 해주는 모습들이 나타나는데 이게 시장을 뭔가 상승시키려는 그런 매수 힘이 아니라 결국에는 시장 하방을 잡아주는 정도의 딱 그냥 지지를 만들어주는 정도의 이제 매수, 그러니까 올릴 생각도 없지만 빠뜨릴 생각도 없는 딱 그 포지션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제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공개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을 해드렸던 게 현재 상황에서는 외국인들이 지금은 이제 삼천백 포인트 이탈을 숫자적으로 이탈을 했지만
우리가 너무 숫자에만 집중하지 말고 외국인들이 지금 아직까지는 이제 이런 초대형주들 중심으로 매수를 해주는 이 추세가 아직 죽지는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숫자적으로만 보지 말고 좀 더 지켜보자, 지켜볼 수 있다. 주 초반에 조정이 나왔으면 주 후반에 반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보자라는 말씀을 해드렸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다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게 되면 외국인들이 오늘은 사야 할 자리인 거예요. 추가적으로 시장에 조정이 나왔다, 외국인들이 사야죠. 왜냐면은 박스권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박스권 최하단 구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당연히 이런 대형주들을 어느 정도 매수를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선물도 매수를 해야 됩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선물을 매도할 이유가 없어요. 선물을 사야죠. 근데 지금 현재에서는 외국인들이 오히려 매도하는 모습들이 나와주게 되면서 조정이 나왔고 한 시 정도에 좀 이제 저점을 잡고 나서 좀 반등이 나오고 동시호가 부분에 좀 올려주는 모습들이 나오기는 했지만 지금 현재 결과적으로는 이제 우선 아직까지는 약간의 좀 매도가 잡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이 사야 되는데 팔았다. 이거는 정말 좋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걱정을 하고 있었던 그런 시장의 좀 하락, 박스권이 아니라 횡보장이 아니라 좀 하락이 나타날 수가 있는 현재의 시그널이 좀 나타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결국엔 우리가 이러한 흐름들을 이어가야겠죠. 이게 시장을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상승장과 횡보장과 그 다음에 하락장에서의 대응 전략들은 다 다릅니다. 우리가 상승장에서는 보통 어떤 종목들을 매수를 합니까? 보통은 이제 대형주 중심으로 매수를 하겠죠. 대형주 중심으로 이제 매수하면서 이제 실적주를 살 겁니다. 그죠? 매수를 합니다. 왜냐면은 상승장에서는 수급이 뭔가 한쪽으로 쏠리지 않아요. 한쪽으로 쏠린다가 아니라 이게 아니라 수급이 분산이 됩니다. 수급이 분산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뭐 전반적으로 뭔가 한 종목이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상한가 이런 종목들이 많이 나오는 것들이 아니라 오히려 수급이 분산이 되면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제 상승이 나오고 하락하는 종목보다 상승하는 종목이 이때 당시에는 이제 한 네다섯 배 정도가 많죠. 대부분의 종목들이 상승을 하면서 완만하게 이제 한 일 퍼센트 내지 삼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시장 따라서 어느 정도 상승을 해줍니다. 근데 이게 오늘만 상승을 하는 게 아니라 오늘도 상승, 내일도 상승, 내일 모레도 상승, 이렇게 뭐 연일 좀 이제 상승하는 상승장에 맞게끔 상승하는 추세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결국 이때는 이제 실적 기반된 종목들로 끌고 가는 매매를 해야죠. 끌고 가는 이제 매매를 해야 됩니다. 왜 우리가 또 이때 당시에는 실적주를 봐야 되냐? 결국에는 시장에서 현재 코스피 지수의 위치 대비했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이천팔백 포인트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천팔백 포인트다 라고 하면은 현재 이천팔백 포인트 대비했을 때에 현재 이 기업의 시가총액이 또는 이 성장성을 봤을 때 이 시가총액이 맞나, 그러니까 이 현재 이 시가총액이 저평가냐 아니면 고평가냐 아니면 적정 평가냐라는 거를 시장에서 판단을 하게 되고, 그게 이제 보통은 이때 당시에 이제 애널리스트들이 이제 써주는 리포트를 좀 보고 많이 활용을 하죠. 그래서 기관들의 좀 이제 매수도 잘 붙어주고 개인 투자자분들 리포트를 보면서 이제 매매를 많이 합니다. 작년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별주들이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뭔가 큰 종목들을 매매하신 분들은 리포트를 많이 참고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리포트에서 목표가가 좀 정해져 있다라고 하면 그 근방에 가까워지면 오히려 매도가 나오는 그런 모습들도 또 연출이 돼요. 그래서 또 그 전에 이미 막 기관들은 매도하는 경우들도 많고, 그래서 상승장일 때는 당연히 실적주를 보는 거고, 그리고 끌고 가는 매매를 해야 되는, 그래서 특히나 대형주를 사야죠. 왜냐면은 상승장에서 시장이 상승을 하기 때문에 시장이 상승하면 당연히 대형주도 상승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하락장은 반대가 되겠죠. 그 다음에 횡보장에서는 이제 우리가 보통은 개별주를 봅니다. 하락장에서도 개별주를 보고 횡보장에서도 개별주를 보는 거예요. 근데 개별주를 보는 이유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박스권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이 상승과 하락의 반복을 하면서 뭔가 이렇게 네모난 박스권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대형주들은 오히려 정체되는 모습들이 나와주게 되고, 시장 따라서 정체되는 모습들이 나오고, 오히려 이럴 때는 개별주들의 흐름이 지속적으로 강하게 연출이 됩니다. 그래서 박스권 장세에서는 개별주를 좀 보는 게 맞는 이제 장세인 거죠. 근데 이때 당시에는 뭔가 우리가 단타를 할 필요는 없어요. 단기 내지 그냥 스윙 관점으로 이제 접근을 하는 게 맞겠죠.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수급이 붙었다. 근데 이게 수급이 붙는 게 월요일에 붙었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 한 주 동안에 뭔가 특별한 이슈가 없다라고 하면은 월요일부터 금요일, 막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까지도 이렇게 수급이 붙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다가 박스권이었잖아요. 이렇게 상승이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 뭔가 A라는 테마가 이제 이슈가 됐다라고 하면은 이 A라는 테마가 이때 당시에 이슈가 되고 이때 조정이 나올 때 같이 시장 따라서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금 반등하는 흐름들이 나올 때 시장에 뭔가 특별한 내용이 없다라고 하면 어 이전에 뭐가 움직였지? 아, A라는 테마가 움직였구나 하면서 A라는 테마가 또다시 움직이는 모습들이 연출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횡보장에서는 스윙 관점으로 끌고 가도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 중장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스윙 관점으로 매매를 진행을 하는 식으로 이제 가는 거고요. 근데 이때는 이제 실적보다는 뭐 개별 이슈가 존재하는 종목들의 좀 변동성이 나와주겠죠. 근데 하락장에서는 조금 다릅니다. 하락장에서도 개별주를 보는 건 맞아요. 근데 우리가 이때 당시에는 스윙이 아니라 좀 단타 개념으로 가야죠. 왜냐면은 이 상승할 때는 개별 이슈로 인해서 상승이 나옵니다. 근데 오히려 하락을 할 때는 그 시장에서 소외받기 시작을 하면은 지수가 조정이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이 개별주들도 함께 조정이 나와주게 돼요. 그러니까 상승할 때는 언제 상승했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시장 따라서 같이 조정이 나오죠. 그리고 순환매도 굉장히 빨라지기 때문에 A라는 이제 테마가 움직였다가 뭐 이제 B라는 테마가 이제 움직이고 있는 시점에서 A라는 테마를 보면 늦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다시 B라는 테마를 봤다라고 하면 C라는 테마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B라는 테마를 보는 건 또 늦는 거죠. 그러니까 끝자락에서 잡는 경우들이 발생을 하는 굉장히 빠른 순환매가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하락장에서는 단타 치는 게 맞습니다. 단타 내지 이제 단기로 우리가 보통 일 일에서 한 삼 일 정도를 이제 좀 보유하는 게 가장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결국에 상승장 아니죠. 지금 상승장은 작년과 같은 경우를 상승장이라고 하는 거고, 횡보장인 경우는 이제 올해에 뭐 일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좀 횡보장들이 나타났는데 박스권 장세가 이제 본격적으로 개별주들이 움직였던 거는 삼, 사, 오월 이후 정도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움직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적극적으로 굉장히 개별주들이 이제 활발하게 움직였던 건 유월 정도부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다시 하락장이 이제 연출이 되고 있는 시점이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외국인들의 이제 매도에 의해서 시장이 좀 조정이 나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을 저가 매수로 기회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금은 홀딩해야 되는 종목들과 뭐 정리해야 되는 종목들, 그러니까 현금 전환해야 하는 이제 종목들과 그 다음에 뭔가 홀딩할 수 있는 이제 종목들을 잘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우선은 홀딩할 수 있는 종목들에서는 우선 여기서는 존버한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존버가 뭔가요? 존버는 존 X 버티기라는 일명 존버라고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존버를 이제 하는데 결국에는 우리가 실적이 있는 종목들을 봐야 합니다. 당연히 실적주 빠집니다. 그렇죠? 시장이 하락하는데 대형주와 실적주 당연히 조정이죠. 실적주 조정인데 이 종목들은 이제 돈이 없다라고 하면은 겁나게 이제 버티거나 아니면은 돈이 있다라고 하면 겁나게 쪼개가지고 분할 매수를 내가 한 번, 두 번, 뭐 세 번 정도만 진행을 했었다라고 하면은 그게 분할 매수로 그 정도가 아니라 열 번, 열다섯 번 이런 식으로 겁나게 쪼개서 분할 매수를 따라라라 진행을 하는 식으로 이제 가야 되겠죠. 비중은 당연히 정해 두셔야 되고요. 왜냐면 실적이 있기 때문에 기업의 가치를 판단을 해서 시장에서는 또 상승이 나올 때, 그러니까 마냥 빠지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도 삼천삼백 포인트가 이제 고점이고 이제는 코스피 지수 끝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다. 지금 당장에서의 방향성을 말씀을 해드리는 거지, 저도 멀리 보면은 추가적으로 상승 나온다라고 봐요. 삼천삼백 포인트 넘어가지 못 넘어가겠습니까? 이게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은 이전에 이런 박스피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이때 당시에 현재의 코스피 펀더멘탈도 다르고 기업들도 돈을 잘 벌고 있는 상황에서 작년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오히려 코로나로 인해서 어마어마한 시장 참여자들이 들어왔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겠죠. 근데 그 시장 참여자들이 지금 당장에 매도를 다 같이 하는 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이전으로 포인트로 돌아가는 거는 저는 좀 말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에서는 어느 정도의 하락 이후에 이제 상승이 나올 것이다라고 보여지는데, 제가 하락이 깊게 나온다라고 하면 이제 내년 중순 정도까지는 하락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오월 정도까지는 이제 계속 이런 장세가 이어질 수 있다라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맞게 이제 대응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인 건데, 결국 이런 실적주들 같은 경우는 시장이 이제 하락을 하는 가운데서는 어느 정도 좀 이제 홀딩을 해볼 수 있는, 그러니까 홀딩을 하는 명분을 잡는 건 우리가 실적을 잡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기서 나눌 거는 섹터와 테마인 거예요. 테마주들 같은 경우는 실적이 없는 종목들이 되겠죠. 실적이 없는 종목들 기준을 잡을 때, 그 다음에 섹터 같은 경우 실적이 있는 종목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은 이 차 전지를 테마라고 안 하죠. 이 차 전지 섹터라고 하죠. 섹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 반도체를 테마라고 안 하죠. 반도체 섹터라고 하죠. 그리고 자율주행 같은 경우는 테마라고 하죠. 자율주행 섹터라고 안 하죠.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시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것들이 뭐 테마인지 섹터인지 끌고 갈 수 있을 만한 종목인 건지, 아니면은 지금 현금을 챙겨야 되는 종목인 건지, 아니면 현금을 챙기거나 일부 챙기거나 아니면 전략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은 이제 각자 잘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가 현금을 챙겼다라고 하면은 현금을 이제 막 쓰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인버스를 사세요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도 인버스를 헤지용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지, 우리가 이거를 그냥 몰빵 끝 이게 아니에요. 헤지용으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인버스를 산다 하더라도 일부 비중을 인버스를 사는 거예요. 일부 비중 인버스 매수를 진행을 하는 거고, 또 일부 형 비중에서 단타도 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일부 비중은 그냥 그대로 남겨두는 거예요. 현금으로 남겨두고 이런 식으로 가야지, 어, 인버스 몰빵 그리고 단타 몰빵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안 된다라는 거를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뭐 인버스를 통해서 그리고 단타를 통해서 뭔가 계좌를 바꿔보겠다, 이거는 많이 힘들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결국에는 이제 이런 궁금증이 생기죠. 왜 그러면 종목들을 다 팔지 않고 팔 종목들은 팔고 홀딩할 종목들은 홀딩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우리가 인버스, 레버리지 이런 상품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수를 좀 추종하는 인버스와 레버리지 같은 이런 상품이 아니다라는 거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주식은 시장이 하락을 해도 언제든지 시장에 개별 이슈가 나오고 그 다음에 수급이 쏠리고 이러면은 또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이게 주식입니다. 인버스 같은 경우는 무조건 시장이 빠져야만 상승하죠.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무조건 시장이 상승해야만 상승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지수를 추종하는 이런 이티에프 상품이 아니라 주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갖고 갈 것들은 갖고 가야 되는 거고요. 팔 것들은 팔아야 되는 거고. 왜냐면은 이때 여기서 하락이 나왔는데 이 하락이 나오고 나서 지금 여기 회복했습니까? 종목들도 마찬가지죠. 이만큼의 이 하락분을 회복한 종목들이 거의 없어요. 많이 힘들잖아요. 이 하락이 나오는 데에 있어서 뭔가 우리가 끌고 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들이 아니라 팔아야 되는 종목에도 불구하고 끌고 가는 것들은 힘들다라는 거죠. 지금 특히나 여기서 이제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제가 가장 우려하는 거는 하락하는 폭보다 반등하는 폭이 굉장히 좁으니까 계단식으로 빠지는, 이게 굉장히 피말리는 장세입니다. 지난 이제 뭐 십팔, 십구 년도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때 당시 그런 장세가 펼쳐졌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가장 좋겠지만, 만약에 하락이 나타났을 때 이러한 상황도 우리가 생각을 그래도 좀 하면서 가야 된다라는 부분까지도 말씀을 좀 해드리고 싶고, 우리가 이제 추가적으로 기사 몇 개를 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제 미국 같은 경우도 디폴트 시한을 시월 십팔일까지 정해뒀다라는 얘기들이 나오면서 어제자의 미증시 조정 명분으로 작용을 했었습니다. 지금 미증시 같은 경우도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이 삼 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이 나타나는데, 굉장히 특징적인 거는 이 장대 음봉이 나타났죠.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중국의 헝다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나왔을 때에도 아래꼬리 달리면서 반등하고 마무리가 됐었는데, 어제 같은 경우 이제 보시게 되면 한 번의 반등도 없이 그냥 계속 빠졌습니다. 그래서 저가 종가 수준의 이제 마감을 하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명분이 디폴트 우려로 인한 조정이다, 이런 명분들이 잡혔어요. 근데 그런 것들은 진짜 말 그대로 명분입니다. 그러니까 갖다 붙이기 나름인 거지, 결국엔 지금 시장의 방향성에 있어서는 우리 국내만큼은 외국인들의 수급에 달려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 미국 디폴트 같은 경우도 이것도 잘 생각을 해보세요. 미국 정부의 이제 디폴트라는 걸 결국엔 파산을 의미하는 건데, 이게 실제 미국이 파산을 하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면은 모두가 다 아니요라고 대부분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거는 지금 하원에서 한 십이월 삼일까지 이제 임시로 연방정부의 자금을 지원하고 부채 한도를 내년 십이월까지 유예하는 법안을 통과시켰는데, 이게 하원에서 통과가 되지가 않았어요. 아니죠. 하원에서, 그러니까 하원에서 통과가 됐는데 상원에서 통과가 되지가 않았습니다. 이게 부결이 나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이제 옐런 재무장관 같은 경우는 디폴트 우려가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시월 십팔일까지 시한을 잡아야 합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지금까지 구십팔 번 정도를 부채 한도를 올려주거나 아니면 유예해 줬습니다. 근데 구십구 번 또는 백 번을 못 해주겠습니까? 저는 해줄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법안을 통과시킬 거면서 이게 좀 약간 시간을 끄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결국에는 얘네들이 이자를 못 갚는다라고 하면은 그냥 돈 갚아버리면 되는 거예요. 우리 개인들도 생각을 해보세요. 대출을 했다가 대출이자 못 갚는다, 내가 돈이 있다라는 가정하에서는 그 돈 갚아버리면 되잖아요. 근데 미국이 돈이 없는 나라인가요? 그게 아니죠. 저는 그렇게 봤을 때는 미국 이 디폴트가 현재의 악재로 작용을 하는 거 이야기는 나와줄 수 있어요. 시월 내내 이야기가 나와주겠죠? 겁나게 괴롭힐 겁니다. 그리고 시장을 하락하는데 명분으로 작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건 어디까지나 그냥 명분이 만들어지는 갖다 붙이기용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금감원에서 증권사 열세 곳에서 긴급회의를 했다. 신용공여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로 좀 줄여야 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줬습니다. 지금 이제 보시게 되면 신용공여 한도 관리 강화를 주문을 했다. 현재 증권사 신용공여 한도, 신용공여 한도라는 거는 이제 대출 기관에서 빌리는 사람에게 최대 얼마까지 이제 제공해줄 수 있는, 빌려줄 수 있는 그 액수 퍼센테이지를 이제 말하는 건데, 한도를 자기 자본까지 원래는 백 퍼센트였죠. 근데 지금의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포인트로 낮춰야 한다는 이야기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매수세가 줄어들 수가 있겠죠. 아직까지는 이제 좀 논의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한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그 매수세에 있어서 좀 우려감을 작용시켜 줄 수 있을 만한 내용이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고, 이렇게 한다라고 하면은 실제 안 좋습니다. 어, 악재인 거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우리가 지금 신용한도가 굉장히 많이 높아져 있는 상황인 거죠. 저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이유가 지금 신용잔고가 겁나게 많이 높습니다. 지금 어, 삼월 말까지 지금 육조 육천억 정도였는데 지금 이천이십 년 말입니다. 작년 말에 십구조까지 올라갔고요. 이십일 년 올해 유월 말에 본다면 이십삼 조, 그리고 지금은 계속 최고치를 경신해 나아가고 있죠. 그래서 구월 십삼일 기준으로 봤을 때 이십오 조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줬어요. 이전에 어, 우리가 불과 이제 이 년 전만 한다 하더라도 이제 보통은 신용잔고로 이제 시장의 고점을 잡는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이거를 보조지표로 활용하는 경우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신용잔고가 이제 십 조 정도만 된다 하더라도 어 이제는 고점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항상 많이 나와주고, 실제로 신용잔고가 이제 십 조 정도가 되면은 실제 고점이 만들어지고 나서 조정이 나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십 조에서 이제 좀 위아래 마지노선 한 일 조 정도 줘가지고 신용잔고로 시장의 고점을 만, 그 잡는 경우들도 많았어요. 이렇게 가능했었던 거는 그동안에 좀 박스피, 우리가 십 년 동안 박스피가 이어졌다라는 거를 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은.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에 박스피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로도 코스피 지수의 고점을 좀 짐작해 볼 수 있는 상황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죠. 이십오 조 그냥 겁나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신용잔고가 너무나도 치고 올라가는 상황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주가가 이제 떨어져서 손실이 난다 해도 자기 자본 내에서 이제 투자를 했을 때, 그러니까 자기의 본인 밥그릇 이상의 이제 투자를 빚을 내서 하다 보니까 가계재산에 미치는 영향의 차이가 굉장히 클 것이다 라는 우려감에 의해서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증권, 그러니까 주식 쪽을 지금 좀 제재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뭔가 기관들의 매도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들까지 좀 이제 생각을 하셔가지고 오늘 영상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우리가 어떠한 종목들은 좀 이제 끌고 갈 수 있을지, 어떠한 종목들은 홀딩할 수 있을지, 어떠한 종목들은 비중을 좀 줄일 수가 있을지, 어떠한 종목들은 현금을 챙겨가면서 이 현금에서도 인버스를 얼마만큼 살지, 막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좀 잘 보셔가지고 어, 앞으로 좀 대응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반등 나오는 거, 뭐 미선물이 상승하고 있는 거, 이거는 제가 봤을 땐 좀 속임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서 반등 못한다, 이 갭 못 채운다, 그게 아닙니다. 추세적으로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냥 어 이렇게 오늘 영상 올라가고 나서 내일 반등 나오니까 어 이거 이제 반등 나왔네요, 이 주민한 말 개똥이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시장 잘 맞춰왔고 앞으로도 시장 맞춰 갈 겁니다. 그래서 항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직 구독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제가 입에 침이 마르도록 이제 말을 겁나게 빨리빨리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해드리고 싶은 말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빨리 말을 해도 지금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 그런 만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 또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수익!